아, 추신수 선수가 또 멀티출루로 활약했네요.
이제 뭐 출신수예요. 예, 어디든 그냥 다 뛰어나갑니다.
네.
텍사스 레인저스에서 뛰고 있는 추신수가 볼티모어 오리올스와 홈 경기에서 1번 지명타자로 선발 출장했죠. 1안타 1타점 1개의 볼넷. 그렇다면 결론은 멀티출루입니다.
네.
텍사스는 그리고 최근 2연승 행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어디 약간 좀 교육방송 같은 느낌이 있는데, 네, 구연동화 같은 느낌입니다.
그렇죠. 예, 알겠습니다. 네.
네, 오타니 선수에 대한 소식이네요.
그렇습니다. 네, 에인절스에서 뛰고 있는 오타니 쇼헤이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클리블랜드전에서 빅리그 첫 연타석 홈런, 거기에 멀티 홈런 기록하는 등 맹타를 휘두르면서 팀의 7대4 승리에 이바지했습니다. 약간 주춤했었잖아요. 오타니가 메이저 무대에서 첫 멀티 홈런, 8회 도루까지 했다면서 오타니가 에인절스의 승리를 이끌었다고 주목했네요.
네. <laughs> 아, 에릭 테임즈 또 끝내기 홈런을 뽑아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역수출의 사례죠. 예, 우리 테임즈가 콜로라도전에서 끝내기 석점 홈런 날리면서 팀의 5대3 승리를 이끌었습니다. 9회 말 역전 3런이었기 때문에 의미가 더했고요. 이틀 연속 끝내기 승리를 거둔 밀워키입니다. 콜로라도는 역전패로 3연패고요. 콜로라도의 오승환은 뭐 어쩔 수 없었죠. 예, 휴식을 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자, 그리고 피츠버그 구단이 강정호 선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남겼습니다.
손목 수술까지 받았다고 합니다. 그렇다면 사실상 시즌 아웃이 되겠죠. 다음 달 중순까지 경기에 뛰지 못할 것이라고 알려왔습니다. 6월 20일이었죠. 트리플 A 경기 도중 슬라이딩 하다가 왼쪽 손목을 다친 강정호였습니다. 트리플 A 인디애나폴리스의 시즌 9월 초에 끝나기 때문에 사실상 뭐 더 이상 경기를 치르기는 어려워진 강정호 선수. 예, 표정이 좀 이해가 되는 바입니다.
그렇습니다.
네.